먼저 성경 말씀 한 구절 읽어드리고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거니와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것처럼 정말 희생을 요구합니다. 다 썩지 아니하려고 그러고, 다 희생하지 아니하려고 그러고, 다 변두리만 돌아가고 중심에 안 서려고 그러니까 문제가 심각해요. 초대교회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요. 얼마 전에 제 아는 동역자 목사님에게, 목사님, 우리 광화문 한번 갑시다. 목사님, 광화문 가는 건 좋지만은 기도하면 안 됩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해 주셨듯이 정말 답답하죠. 나가 싸우는 사람이 없고, 나가 외치는 사람이 없고, 나가 전투하는 사람이 없으면 승리는 누구 것입니까? 결코 승리하려면 나가 싸워야 됩니다. 우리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 아마 마음 가운데 각오와 결심을 갖고 있을 거예요. 안 되면 싸우겠다. 안 되면 내가 앞장서겠다는 그런 마음의 각오와 결심을 가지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국 기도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정말 형제요 자매일 뿐만 아니라 애국 동지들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산 애국 동지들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삶의 자리는 다르고 생각은 다르고 모든 게 다 다르다 할지라도 나라를 위한 일념만은 한테 똘똘 뭉쳐봅시다. 정말 뭉쳐봅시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저는 예측을 못합니다. 뭐 집회를 불허하고 뭐 야단들이죠. 그래서 과연 집행부에서 어떤 집행을 하는지는 모릅니다만은, 그러나 끝까지 싸우겠다는 용기와 결의만은 분명히 될 것입니다.
아멘.
꼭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 갖고 결심하셔서 한번 내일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한번 나와 싸워봅시다.
아멘.
한번 구호 외치고 제가 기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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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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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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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마지막 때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약하고 부족하고 힘없는 저희들을 선택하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일할 수 있게 도와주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힘없는 저희들만 맡겨주지 말아 주시옵시고 성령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여 주셔서 저 악의 세력들을 무찌르시는 놀라운 힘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일 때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새로운 각오와 결심을 가져주시는 놀라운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믿음으로 꼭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악에게 결코 굴복하지 아니하며 악에게 결코 무릎 꿇지 아니하며 그들을 무찌르시는 놀라운 힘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니 힘과 능력 더하여서 꼭 승리의 개가 부를 수 있게 도와주시옵기를 원하고 이 일을 진행하는 아버지 전광훈 목사님과 모든 분들에게 힘을 주셔서 꼭 이 일을 지혜롭게 잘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기를 원하고, 장마철이라서 혹시 날씨가 안 좋을까 염려스럽습니다. 하나님, 하늘을 막아주시고 좋은 일기 주셔서 이 일을 추진하는데 조금도 방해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오가는 길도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원하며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의 손에 사로잡혀 꼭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큰 기적적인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신 산 기적을 체험하는 놀라운 체험의 현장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이 모든 계획과 이 모든 진행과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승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 축복의 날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